스탠바이는 뭐냐면 말 그대로 대기조입니다. 대기조. 그래서 비행에서 누군가가 빵꾸가 났을 때 많은 이유가 있겠죠. 누가 병가를 냈을 수도 있고 아니면 기체가 변경이 돼서 그럴 수도 있고. 4시부터 12시는 사실 미국을 잘 불리는 시간인데 미국 출발이 보통 오전이거든요. 저 그냥 차라리 미국 불렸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제가 요즘 잠을 못 자서 그냥 미국 비행에서 힘들게 비행하고 가서 쓰러져 자고 갔다 오면 또 이틀 off 생기니까 그 이상한 짜치는 턴 바디바에는 미국을 불렸으면 좋겠습니다. 4시 전까지 준비를 마치도록 하렵니다. 이렇게 미리 준비 안 하셔도 돼요. 원래는 하는 게 맞긴 한데, 왜냐면 왜 자다가 전화 받고 바로 준비하고 나가는 크루들도 많아요. 보통 전화를 주거든요. 너 이제 몇 시 비행인데 이따가 몇 시 비행이 불렸는데 뭐 올 수 있니? 이렇게. 근데 저는 신입 때 한번 신입 첫 달 스탠바이 5일 동안 한 번도 안 불렸어요. 그리고 그 다음 달 스탠바이에도 뭐 당연히 안 불리겠지 라고 했는데 새벽에 자다가 불린 거예요. 사실 불렸다기보다는 자는 사이에 roster change가 돼 있었는데 신입이니까 너무 처음이라서 진짜 막 6시 픽업인데 5시 반 픽업인데 제가 6시에 일어났나? 사실 그것도 말이 안 되는 거였어요. 제가 스탠바이가 6시서부터였는데 픽업이 5시 반이니까 그건 제 minimum rest를 침해한 거잖아요. 근데 그때 신입이라서 그런 생각이 어딨어요. 진짜 급하게 화장도 못하고 헐레벌떡 비행 가서 또 그 비행의 CS가 완전 또라이였거든요. 그래서 그 CS 괴롭힘을 받고 뭐 되게 힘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그 쫄리는 느낌을 저는 두 번 다시 경험하고 싶지 않아요. 제가 사실 그 뒤로 스탠바이가 거의 없었어요. 스탠바이 작년 1월 달이 마지막이었고 이게 roster가 패턴이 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근데 저는 스탠바이가 없고 좀 턴이 많았던 비행이었다가 미국 비행을 가기 시작하면서는 스탠바이도 없고 턴도 없고 미국만 3개씩 갔었어요, 1년 동안. 근데 이게 좀 바뀐 건지 저번 달부터 미국이 안 나와요. 미국이 안 나오고 대신 또 다시 턴과 스탠바이가 생기는 좀 약간 제가 제일 싫어하는 유형의 roster로 바뀌었네요. 모르겠습니다. 무슨 말하고 있었지? 제가 이래요, 요즘. 잠을 못 자가지고 죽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laughs> 이 말하고 있었구나. 딴 데로 새가지고. 그래서 저는 스탠바이가 있으면 좀 1시간 전에 일찍 일어나서 화장이랑 머리를 미리 해놔요. 옷은 금방 갈아입으니까. 저번에도 그렇게 해놨는데 훨씬 시간이 많더라고요. 훨씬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는 안 불렸으면 좋겠지만 혹시 모를 일을 대비해 미리 준비를 합니다. 터키 항공에서 받은 너츠예요. 얼굴이 엄청 부었네요. 제가 자고 일어났어요. <laughs> 제가 사실은 2월 말부터 밤비행을 연속으로 좀 몇 번 했어요. 연속으로 몇 번 하고 호주 비행도 하고. 호주가 진짜 시차이 안 좋은 것 같아요. 비행 너무 좋은데 왜 안 되니 이거 귀걸이가. 제가 밤비행을 연거푸 많이 하고 막 그러다 보니까 시차 적응을 못했어요. 사실 처음입니다. 저는 진짜 너무 피곤해가지고 항상 잠드는 사람이었고, 미국 비행일 때는 사실 오히려 시차가 잘 맞춰졌어요. 그냥 저는 한 4시쯤 일어나고 <laughs> 4시쯤 일어나고 한 7, 8시에 자는, 일찍 일어나고 일찍 자는 사람이었거든요. 보통 미국은 오전 출발이니까. 그리고 저는 보통 미국만 했었으니까 그게 가능했었는데, oh my god. 2월 말부터 미국 비행이 없고 미니멈으로 밤비행 달리고 턴도 저는 다 밤비행 새벽 저녁 때 출발해서 아침에 이제 도하에 도착하는 그런 거를 좀 위주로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시차가 좀 많이 망했죠. 졸릴 때 자고 이러다 보니까 시차 적응을 못했는데 또 제가 모르는 사이에 또 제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나 봐요. 그것 때문인지 시차 적응 못한 게 불면증으로 와버렸습니다. 그래서 요즘 지금 잠을 제대로 못 자고 못 쉰 지 2달이 조금 넘어가요. 이게 진짜 사람이 미치는 것 같아요. 정말로. 아예 못 자진 않죠. 왜냐면 저도 몸을 쓰는 일을 하기 때문에 피곤하니까 자긴 잡니다. 근데 아무리 피곤해도 두세 시간 정도밖에 못 자요. 아무리 피곤해도 한 두세 시간 자고 일어나면 깹니다. 깰 수 있어. 근데 문제는 깨고 나서 다시 못 자요. 그러니까 <laughs> 피곤해 죽겠는데 잠은 안 오고. 제가 카페인도 줄여보고 안 마신 적도 있어요. 자려고. 카페인도 커피도 안 마시고 티도 제가 좋아하는 블랙티 그것도 안 마신 지 지금 꽤 됐고 그런데도 안 됩니다. 잘 자기 위해서 유산소 운동하면서 땀을 빼고 그랬거든요. 전엔 그게 통했어요. 제가 시차 적응하는 그 방법 중 하나가 유산소 해가지고 좀 몸을 힘들게 해서 좀 밤 일찍 자는 거. 근데 그것도 안 되는 거예요. 무슨 짓을 해도 이 시차가 안 잡혀지니까 사람이 미치겠어요. 정말 예민해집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 사실 조금 예민도가 높은 상태예요. 처음에는 이게 불면증 때문인지도 모르고 제가 잘 못 쉬어서 그러는지도 모르고 아, 내가 지금 번아웃이 왔나? 제가 이렇게 말도 제대로 못해요. 너무 <laughs> 피곤하니까. 어쨌든 전에는 제가 번아웃이 와서 그런 줄 알았어요. 저 되게 바쁘게 살았거든요. 공부도 하고 유튜브도 하고 책도 읽고 비행도 하고.
그래서 내가 좀 번아웃이 왔나? 근데 저는 약간 근데 무기력함을 좀 느끼면 뭔가 새로운 걸 해요. 항상 저는 그랬어요. 약간 새로운 공부를 시작한다거나 뭔가 새로운 걸 시작을 해요. 새로운 운동을 시작한다거나. 항상 그래왔어요. 그렇게 저는 극복을 했어요. 그래서 내가 좀 무기력함이 느껴지고 이런 게 번아웃 때문인가? 그래서 더 열심히 살았어요. 근데도 극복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어쩌면 내가 한국 쿨타임이 찼나? 한국을 제가 한 3개월 동안 못 갔었거든요. 그래서 내가 한국을 좀 원래 한 늦어도 2달에 한 번씩은 갔는데 3개월 동안 못 갔으니까 그래서 내가 지금 이런 건가 싶어서 오프가 생기자마자 바로 한국에 갔어요. 한국 갔을 때 정말 최악으로 잠을 못 잤어요. 시차에 불면증이 더해지니까 미치겠더라고요. 한국 갔다 오면 괜찮아질 줄 알았는데 아니었던 거예요. 생각을 해보니 잠을 못 자서 <laughs> 그랬던 거예요. 승무원 생활 시작하고 이렇게 잠으로 고생하는 거는 지금이 처음입니다. 어느 정도로 힘드냐면 제가 미국 비행 진짜 싫다고 힘들다고 그랬었잖아요. 그냥 미국 비행 보내주세요. <laughs> 미국 비행은 이게 슬프게도 비행이 너무 힘들다 보니까 도착하면 자요. 물론 시차 때문에 한번 깨요. 그래도 힘들어서 다시 잠들어요. 그래서 <laughs> 미국 비행 갔다 와서 시차 적응 못하고 그게 저는 한 번도 없었어요. 그런 적이. 그냥 피곤하니까 너무 힘드니까 전쟁 같은 비행을 하고 나니까 잠을 제대로 못 자서 힘듭니다. 처음에는 시차 생각해서 잠도 좀 참아보고 그래서 일부러 밤에 자려고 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냥 지금 자고 싶을 때 자요. 안 그러면 하루에 한두 시간도 못 자고 이러니까 그런 사람 머리가 이렇게 멍해요. 멍하고 말도 제대로 안 나오고 그냥 이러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근데 이게 최악인 게 시차 부적응으로 불면증이 오고 불면증이 오니까 사람이 잠을 못 자고 예민해져요. 예민해지고 깨어있는 시간이 많으니까 잡생각이 많아집니다. 잡생각이 많아지면 그 잡생각이 좋은 생각이겠어요? 사람이 잠을 못 자는데 우울한 생각이 많아집니다. 굉장히 불안정하고 네거티브한 생각을 하게 돼요. 앞으로의 나의 삶은 어떻게 할 건지 뭐 어쩌고 저쩌고 뭔가 생각이 다 들어요. 그러면서 우울증이 옵니다. 제가 우울증이 왔다는 게 아니라 좀 우울감이 느껴져요. 그런 잡생각이 많다 보니까. 그래서 평소 같았으면 그렇게까지, 전 원래 막 그렇게 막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 크게 고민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렇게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 앞서 고민하기보다는 내가 할 수 있는 걸 하자라는 주의인데, 잠을 못 자고 잡생각이 많아지니 그런 생각이 저절로 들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사람이 좀 더 우울감이 느껴지고 무기력해지고, 그러니 더 잠을 못 자고, 이게 정말 악순환이에요. 제가 그래서 지금 상태가 어떤 상태냐면 다 싫어 상태입니다. 다 짜증나고 다 싫어요. 이게 친구들의 일상 공유도 받기가 힘들고 그냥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다 예민해요. 뭐가 하나 제대로 안 되면 진짜 짜증이 이만큼까지 나고 눈물 나고, 이게 모두 잠 때문입니다. 지금은 좀 차분하죠? 왜냐면 제가 좀 잤거든요. <laughs> 잠을 좀 잘 자면 사람이 좀 이렇게 평온해지고, 잠을 못 자면 예민해지고. 지금은 그냥 자고 싶은 대로 잡니다. 시차 이런 거 생각 안 해요. 어차피 잘 못 잘 거, 어차피 못 자고 <laughs> 어차피 시차 망할 거, 쪽잠이라도 자서 에너지를 보충해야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오피스에서 일하는 사람도 아니고 몸 쓰는 사람이다 보니까 어쨌든 요즘 그렇습니다. 좀 많이 당황스러웠어요. 제가 신입, 완전 이 일을 처음 시작한 승무원도 아니고 갑자기 이렇게 시차에 힘이 드니까 공부도 더 하고 싶고 책도 읽고 싶고 그랬는데 지금 다 스탑했어요. 그 어떤 것도 할 수가 없어요. 저는 지금 너무 피곤해서. 정말로. 핑계일 수 있어요. 뭐 피곤해도 공부하는 사람도 있고. 근데 저는 그게 안 되더라고요. 글자 자체가 그냥 글자로만 보이는 거 알죠? 이 <laughs> 글자의 의미가 머리에 들어오는 게 아니라, 네. 근데 유일하게 책 읽는 건 좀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열심히 그냥 책과 뉴스 듣는 정도로 하루를 살고 있습니다. 원래는 KLM 자어서도 쓰고 이럴라 했는데 자소서 쓰면 어쩔 수 없는 스트레스가 있어요. 알잖아요. 원래 자소서 쓰면 누가 자소서에 즐겁겠어. 그냥 기본적인 스트레스를 받겠죠. 근데 저는 그게 싫어서 지원도 안 하기로 했습니다. <laughs> 그냥 저는 지금 모든 거에 대한 스트레스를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하는 거 안 스트레스 안 받냐고요? 받아요. 근데 그래서 스트레스 받는 날에는 전 편집을 안 해요. 그리고 오늘 좀 상태 괜찮다, 스트레스 안 받겠다 싶으면 그날 몰아서 편집을 해요. <laughs> 그리고 저 그렇게 업데이트를 바로바로 안 해요. 미리 다 편집해놓고 이렇게 스페어 다 미리 업로드 해놓거든요. <laughs> 그래서 유튜브는 아직까진 괜찮아요. 그리고 스트레스 받을 때 저는 좀 블로그에다가 글을 많이 씁니다. 아, 많이는 아니죠. 한 달에 한 번씩 블로그에 글을 쓰는 것 같아요. 블로그 주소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들. 블로그는 뭔가 민망해. <laughs> 제가 블로그 업로드하면 스토리에다가 제 블로그를 올리긴 해요. 근데 유튜브에다가 대대적으로 공개하기는 민망합니다. 유튜브와 좀 성격이 좀 다르거든요. 블로그는. 저의 해우소 같은 느낌도 있고. 아, 물론 전체 공개이기 때문에 누가 봐도 상관은 없어요. 아니다, 그냥 보탱이라고 치면 나올 거예요. <laughs> 저 어차피 지금 뭐 팔로워도 별로 없고 블로그에는 원래는 제가 블로그를 정보성 글로 시작을 하려고 했어요. 카타르 면접 관련해서 조이닝까지 정보를 많이 드리고 싶었거든요. 저도 장수생이었잖아요. 그래서 승무원 준비하시는 분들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아요. 그런 정보성 글이 조금 몇 개 있고, 면접 관련 막 이렇게 해야 붙는다 이게 아니라 내가 면접을 어떻게 받고 앞으로 조이닝을 어떻게 했고 이런 거를 좀 실시간으로 썼고요. 저에 대한 회고가 좀 있습니다. 근데 내가 왜 승무원이 어렸을 때 승무원이 왜 되고 싶었을까? 이런 거에 대해서 생각도 많이 했고, 저는 이직을 참 많이 했어요. 지금이 5번째 직장이거든요.
이직을 하면서 코로나를 겪으면서 제가 어떻게 생각을 했었고 어떤 마음이었는지 좀 스스로를 돌아보면서 회고에 관한 글을 썼습니다. 지극히 주관적이고 개인적인 이야기예요. 입사하고 나서는 트레이닝 바빠서 관련된 글 한두 개 올리고 나중에는 그냥 비행 관련 일기를 조금 썼었어요. 한두 개? <laughs> 또 많이 안 썼어요. 비행 관련 글을 쓰다가 나중에 이 비행 관련 글을 쓰는 게 의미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비행 다 똑같거든요. 비행썰 얘기해줘 이러면 저는 사실 비행썰 별로 할 얘기가 없어요. 제 생각에 대해서 좀 많이 올려놓은 것 같아요. 재미없어요. <laughs> 제 유튜브도 그렇고 실제로 엄청 재밌는 사람은 아니라 제 유튜브랑 블로그도 그렇게 재밌지 않습니다. 만담꾼은 아니어가지고 제가. 그래도 궁금하신 분들은 그냥 보탱 <laughs> 치면 나올 거예요. 똑같아요. 꿀노잼 김보탱 똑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치시면 나올 거예요. 제 준비 과정에 대해서 많이 여쭤보시는데 사실 준비 과정은 결국에는 저는 영어 공부법을 여쭤보시는 거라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영어 공부 방법에 대해서 지금 컨텐츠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을 잘 못하는데 말이 많고 말이 좀 늘어지고 말도 천천히 하고 이래서 그런 컨텐츠 한번 찍으면 제가 1시간씩 찍어요. <laughs> 그래서 마음 먹고 찍어야 돼. 좀 준비를 하고 찍어야 돼요. 지금처럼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카메라 켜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아, 내가 어떻게 공부를 했지? 이왕이면은 진짜 좀 현실적이고 좋은 방법? 좋은 방법? 좀 현실적으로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게 좋으니까 그래서 지금 조금씩 준비를 좀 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기다리시면서 다른 유튜브 찾으면서 영어 공부하고 계세요. 화장을 해도 붓기는 어떻게 안 되네요. 그루밍을 좀 잘하는 편입니다. 항상 메이크업 잘했네. 제가 봤을 때 여기 그루밍들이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3시 반이고 4시부터 시작입니다. 저는 밥을 먹을 거예요. 새벽 3시인데 뭘 먹으면 좋을까?
지금은 11시 15분, 스탠바이까지 45분 남았습니다. 지금 시각은 얼굴 왜 이렇게 벗어? <laughs> 지금 시각은 5시 50분입니다. 시작 전까지 10분이 남았네요. 저는 책을 읽으려고 합니다. 사실 평소에 책을 이렇게 많이 읽지 않는데 요즘 좀 빠진 것 같아요. 어제 책을 하나 샀거든요. 소년이, 한강 작가의 소년이 온다라는 책인데 재밌더라고요. 많이 울 것 같아요. 그래도 네, 저는 이렇게 책을 읽고 디카페인 오트밀 라떼를 마시면서 스탠바이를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안 불렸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왜냐면 좀 어제는 그래도 뭐 layover 이런 거 불렸을 텐데 일정상, 제 스케줄상 내일이 off거든요. 오늘이 스탠바이 끝이고. 그럼 지금 불리면 무조건 턴이에요, 무조건 턴. <laughs> 그래서 턴 불릴 바에는 저는 그냥 안 불렸으면 좋겠거든요. 모르겠어요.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오늘은 낮 2시까지니까 이거 한 잔 마시고 이따가 아침 먹고 이러면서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블로그 글 쓰고 싶어서 이렇게 블로그를 켰습니다. <laughs> 아이고 시끄러. 지금 시각은 9시 34분입니다. 머리가 <laughs> 헝클어진 이유는 잠깐 누워서 스트레칭 했어요. 5시간 남았네요. 아이고.
이거 봐. 오늘 다시 샀어.